네, 안녕하세요. 토릭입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좋네요. 오늘은 오랜만에 자동차 리뷰입니다. 미니의 신형키고요. 차량은 바로 이 차 미니 컨트리맨입니다. 기본적으로 컴포트 액세스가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키를 소지한 채로 문을 열면 열립니다. 차량 인테리어는 약간 블루톤입니다. 휠 디자인은 세차하기 좋게 생겼습니다. 약간의 금빛 같은 게 감도는 투톤 디자인이고 십구 인치 휠이 멋스럽게 들어가 있습니다. 전반적인 인상은 미니답지 않게 크다입니다. 구매 당시에 S와 제이씨더블유 두 가지 trim으로 운영됐다고 합니다. 전방 카메라와 레이더가 탑재되어 반자율 주행을 지원합니다. 도심형 에스유브이의 전형과도 같은 실루엣입니다. 사이드미러 카메라는 around view를 지원합니다. 세로로 긴 테일 램프와 뒷모습 비율도 귀여운 모습이네요. 전동 테일게이트가 탑재되고 킥 모션도 지원합니다. 그러니까 웬만한 옵션은 다 있다고 보면 됩니다. 트렁크 공간은 넓은 느낌은 아닌데 F바디 오 도어 쿠퍼와 비해서는 궁궐입니다. 깊이는 생각보다 깊고 뒷자리 기울기를 세우면 공간은 더 늘어납니다. F바디 컨버를 타는 저로서는 이런저런 옵션이 다양한 게 좀 부럽네요. 나름 에스유브이라고 상시 사륜구동을 지원합니다. 앞좌석은 스포츠 시트가 들어가 있고 뒷자리는 리크나, reclining 기능이 됩니다. 아마 이게 최대한 뒤로 뺀 걸 겁니다. 가죽은 인조가죽이지만 부드러운 질감이 납니다. 송풍구에는 충전 단자가 C타입으로 두 개 있습니다. 여러모로 아기자기하고 심플한 실내라고 느껴집니다. 부분 부분 직물 trim을 적용했는데 오염 걱정이 좀 많이 됩니다.
하만카돈 오디오는 준수한 음질을 들려줍니다. 원형 화면이 그냥 깔끔하게 중앙에 있고 계기판도 없습니다. 그래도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있습니다. 거의 모든 조작은 다 화면 안에서 해야 하고 비상등, 카메라, 자율주행 관련만 버튼으로 몇 개 있습니다. 헤드업에 거의 모든 정보가 표시되긴 하는 것 같습니다. 중앙에 기어봉도 없어 공간이 넓게 느껴집니다. 그렇다고 수납력이 굉장히 좋다는 느낌은 아닙니다. 어딘가 젊은 감각의 라운지에 들어온 느낌이 상당히 납니다. 반자율주행을 써보고 싶었으나 차량 운행은 보험이 없어서 힘드네요. 시동이 걸린 상태인데 실내 소음도 제한적이고요. 여러 버튼의 물리적인 터치감들이 이 정도면 괜찮다 정도입니다. 토글형 변속기가 구형차를 타는 저로서는 조금 색다르게 느껴집니다. 파킹은 파킹 브레이크 체결과 동시에 들어갑니다. Around view를 주, 주차 지원하는 화면입니다. 파킹 어시스트 기능도 있고 전방 카, 파노라마 카메라도 가능합니다. Around view를 쓰리디로 지원해줘서 차량 주변을 직관적으로 살필 수도 있고요. 터치감이 조금 느린 감은 있습니다. 주변 시야 왜곡은 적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운전이 서투르신 분들은 파노라마 기능을 이용해 전방 시야의 도움을 받고 주차 보조 기능을 활용해 주차를 할 수 있겠습니다. 기능적으로는 요즘 차답게 거의 모든 기능이 있습니다. 음성 명령으로 차량을 조작할 수도 있으며 그 세부 설정은 다 이 동그란 화면에서 합니다.
안녕 미니.
창문 올리고 내리고를 시연해 보겠습니다.
창문 좀 열어줘.
그렇군요.
안녕 미니. 창문 좀 닫아줘.
그렇군요.
인식률이 아주 높다고는 못하겠지만 없으면 섭섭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주행 모드를 익스피리언스로 표현했는데 그저 경험인 줄 알고 무심코 누른 그 버튼이 차량의 성격을 바꾸는 고카트였음을 모르게 된다면 나도 모르게 도파민에 절여질 수도 있습니다. 다양한 경험을 하라는 미니의 깊은 뜻을 이해하고자 여러 모드를 살펴봤는데 각 모드의 특징을 명확히 이해하고 쓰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기 혼자 막 썬루프도 닫고 그러더라고요. 아무튼 기능이 엄청나게 많아서 구형차를 타는 저로선 머리가 아프기까지 합니다. 진짜 대박은 지금부터입니다. 오천칠백만 원짜리 차에 마사지 시트라니 믿어지십니까? 저는 이 기능이 너무 궁금했고 그래서 영상을 찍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마사지는 이십 분 정도 진행하는데 요추 지지대처럼 생긴 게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몸을 풀어줍니다. 사실 고급 세단에서의 마사지에 비하면 시원한 느낌은 아닙니다. 그러나 있는 게 어딥니까? 운전으로 뭉친 몸을 약간 풀어주는 역할은 합니다. 아쉽게도 마사지 시트는 운전석만 있습니다. 엔진은 이천 씨씨 사기통 터보를 달고 있습니다. 제로백은 칠 초대로 준수한 가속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엔진 레이아웃이 F바디 컨버 제이씨더블유랑 매우 흡사합니다. 차체가 커서 여유 공간이 조금 더 있어 보이긴 하지만요. 핸들의 조작감은 이전 세대에 비해서는 아주 부드럽습니다. 체결감이 적다고 느낄 수 있지만 여성 운전자분들에게는 편안한 조작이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쪽으로 도로라고?
차량은 이전 세대에 비해서 부드러운 승차감을 보여줍니다. 적당히 있는 롤과 적당한 서스펜션 담력이 미니다움은 없지만 대중성은 챙겨 판매량은 전에 비해서는 많이 오를 것 같네요.
저 차 보내고 가야 돼.
오른쪽으로.
디씨티 칠 단의 변속기의 담력도 마음에 드는 부분이긴 합니다.
오른쪽.
전반적인 powertrain에서의 조합과 성능은 이전과 비슷한데 승차감은 부드럽게 세팅해서 낸 것 같습니다.
이쪽?
음, 문 열어서 물어봤지.
거기에 다양한 편의장비까지.
이제는 더 이상 미니가 아닌 차 크기까지 많은 장점을 얻고 아이덴티티는 잃은 것 같지만 그런 미니임에도 여전히 귀엽고 여전히 잘 달리고 여전히 센스가 넘칩니다. Ambient의 광량은 다소 은은한 느낌인데 더 밝게 설정도 가능합니다. 요약하자면 각진 눈매로 돌아왔고 기하학적인 휠 디자인에 든든한 사륜구동, 심플한 레이아웃에 개성 넘치는 실내, 세로의 테일 램프는 호불호가 좀 있지만 여심을 흔드는 브랜드 미니의 도심형 SUV. 지금까지 컨트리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